안녕하세요, 진전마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공중에서 카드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놀라운 마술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우선 필요한 건 여러분들 카드가 필요하고요. 카드가 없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. 카드가 없을 때는 아빠 지갑 있잖아요. 아빠 지갑을 보면은 명함 같은 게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명함 같은 거 아무거나 꺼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우선 방법은 가운데 두 손가락을 접어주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카드를 요런 방식으로 잡아주는 겁니다. 그 다음 주먹을 쥔 다음 그대로 손을 펼치게 되면 카드가 뒤로 넘어가면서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. 다시 나타날 때는 반대로 하는 거예요. 주먹을 쥐고 잡아줍니다. 요렇게 다시 사라졌다가 나타났다. 여러분들 근데 이게 뒤로 넘어가는 게 이렇게 천천히 넘어가면 보여요. 그래서 이렇게 손을 빠르게 흔들면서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. 조금 더 재밌게 연출하는 방법은 반대손으로 카드를 이렇게 잡는 척 하는 거예요. 카드를 잡는 척 하면서 사라지고 나타나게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카드로 하는 아주 놀라운 마술을 한번 배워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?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예.